안녕하세요. 롤체고찌입니다. 7월 27일부로 12.14 패치가 본섭에 적용되었습니다. 대격변 패치라고 불릴 만큼 변경사항이 많아 정리해보았는데요. 함께 알아봅시다. 슝! 먼저 시스템 변경사항입니다. 2-7 돌거북턴에서 아이템을 최소 1개는 무조건 드랍하도록 변경되었으며 무기고 아이템 선택창에 타이머가 나오도록 UI가 개선되었습니다. 더블업 모드에서는 동료가 챔피언을 보내주었을 때 받은 챔피언의 성급이 올라가는 상황이라면 대기석이 꽉 찬 경우에도 먹어지도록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시너지 변경사항입니다. 화면과 같이 대부분의 시너지가 조정을 받았으며 패치 이전 초반에 강했던 시너지는 너프되고 후반에 강해지도록 밸런스를 맞춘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구별 시너지의 아이템 드랍 확률이 엄청나게 상승되었는데요. 패치 이전 아오신의 인기가 아우솔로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다음은 챔피언 변경사항입니다. 이번 패치에 주목해볼 점은 모든 기물의 전체 기본 공격력이 하향됐다는 점인데요. 삼성 기준 이전보다 30%가량 하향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올라프나 바루스 같은 AD 기물들이 영향을 받지 않을까 싶네요. 이외의 챔피언별 변경사항은 화면을 통해 확인해주세요. 용 챔피언들 중에선 쉬바나, 아오신, 아우솔, 이다스가 조정되었습니다. 대부분 모두 버프되었지만 아우솔이 특히 돋보이네요. 추가로 사이펜의 돌진 후 물어뜯기가 회피 불가능하도록 변경되었으니 이 점 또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이템 변경사항입니다. 죽음의 검, 빛나는 죽음의 검이 너프되었으며 모렐로노미콘, 엔젤로노미콘이 버프되었습니다. 그리고 도적의 장갑에서 6레벨 이상부터 더 좋은 조합의 아이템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의 아이템 중 무한한 삼위일체, 영혼의 형상, 란두인의 성소는 함께 중복 착용이 가능하도록 변경되었다고 하니 기억해두시면 좋을 듯합니다. 다음은 증강체 변경사항입니다. 먼저 잔혹한 계약과 무모한 소비 증강에 큰 변화가 생겼는데요. 잔혹한 계약은 경험치 구매 비용이 4에서 6으로 증가했으며 매턴 3씩 체력을 회복시키도록 변경되었고, 무모한 소비는 피해량이 감소한 대신 빛비늘 아이템을 소유한 모든 챔피언이 함께 효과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리 비용 증강 활성화 중에는 아이템을 옮길 수 없도록 대격변 사용 시 용은 용으로만, 용이 아닌 유닛은 용이 아닌 유닛으로만 변하도록 패치되었으니 이 부분 또한 기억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 파멸의 돌격, 장비 강화, 영웅적인 존재, 루든의 메아리, 고전압, 교환의 장 플러스가 조정되었으며 여러 왕관 증강의 지급 아이템도 변경되었으니 화면을 통해 확인해주세요. 여기까지 12.14 패치 변경사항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예쁜 하루 되세요.